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의 사위들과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졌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먼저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모두 소돔과 함께 불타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신반의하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즉 도마처럼 증거를 보고 믿어야겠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는데 반신반의하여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롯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졌을까요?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을 보시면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롯은 어떻게 합니까? 십사 절을 보시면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전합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미래의 세계이지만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믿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롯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적극적인 태도를 가졌습니다. 십오 절에서 동틀 때라고 하는 말을 보면 농담으로 여기는 자신의 사위들을 밤새도록 계속 설득했을 것입니다. 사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가 불량하니까 아마 그들을 살리기 위해 계속 설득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해 아내와 두 딸만 이끌어내라고 말씀합니다. 함께 멸망하지 말고 빨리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때 롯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육 절을 보시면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여 지체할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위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더 지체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는 말씀에 대한 적극적 태도를 가졌습니다. 이렇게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믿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롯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라고 말씀합니다. 은혜를 입었고 큰 인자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적당히 믿는 태도와 적극적으로 믿는 태도는 그 결과가 다릅니다. 은혜를 받아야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믿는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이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중보자 아브라함의 기도 때문입니다. 불타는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함께 멸망당해야 했던 롯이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자를 입어 살아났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역시 소돔과 고모라에서 죄인들과 함께 뒹굴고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자를 입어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믿는 태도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셨고 성경을 영구 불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게 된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시대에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태도를 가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을 붙들고 살 수 있습니다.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단순한 문학 서적이나 종교적 신화의 기록이나 인간의 신앙 고백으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를 갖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기독교인들이 줄어든 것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신앙인이 줄어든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큰 타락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신화적인 책으로, 인간의 신앙 고백으로, 문서의 편집으로, 고전으로 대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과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는 태도는 그 차이가 엄청납니다. 오늘날은 성경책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탄은 성경을 가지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무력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어떤 태도로 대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고 미래가 달라지고 영혼이 달라집니다. 가정생활이, 교회생활이, 사회생활이, 대인관계가, 부부관계가, 대인관계가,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 어떤 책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겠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 어떤 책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겠습니까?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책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합니다. 그 어떤 책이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 주겠습니까? 성경 말씀이 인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을 무시하고 읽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영적 건강과 육적 건강과 마음의 건강을 선물해 줍니다. 영구 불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신다는 말씀에 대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부어주시는 복을 평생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